한 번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것이 삶이다. 포기하지 않는 한 승리는 반드시 온다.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씩 주어진 하루는 동일하다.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낼지는 당신의 선택이다. 행복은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고 삶을 가치 있게 살아가자. 오늘의 행동이 내일의 성과를 결정한다. 꾸준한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을 지키고 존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내면의 안정이 외면의 성공을 이끈다. 자신을 알고 자신을 믿는 사람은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자기 자신이 자신감을 가지는 순간 모든 것이 가능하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자. 눈앞의 어려움을 넘어 바라보는 인내는 더 큰 성취를 이끌어낸다. 삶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모든 인생은 고난과 역경을 겪는다. 그것이 당연한 일이며 그 속에서 희망과 힘을 얻어야 한다. 누구나 자신만의 특별한 길을 갖고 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길을 열심히 걸어가자.